올? 아, 살람.
코카콜라 마 코카콜라 마프리카.
아, 어, 존맛, 어, 코카콜라, 어, 형. 만만한 주인공.
혁킹의 혁킹의 얼굴 조금 공개해요.
어, 밖에 패도 먹을 거임. 아, 개 아프네, 씨발.
안. 혁킹의 얼굴. 혁킹의 얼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혁킹이 쓰러졌어요. 혁킹, 혁킹, 혁킹 씨, 혁킹 인터뷰 가능할까요?
아니야!
네, 엠비티아이는 어떻게 되세요?
이열, 아, 이엔에프피요.
로블록스는 하십니까?
네. 금모타 한 번 뺐고 잼모타 일곱 번 깼어요.
로블록스. 저는 일억 오천 번을 깼습니다.
뻥치지 마.
<laughs> 그렇다면 김혁씨, <laughs> 김혁씨, 그러면 자신의 이름은 뭔가요?
어, 귀지에 공유길류.
한국이 한국말로 한국말로 뭡니까? 마지막입니다.
홍 박사님은 아세요?
뜨든 뜨든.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.